여기 보이는 이 종탑은 한림교회의 이기풍 목사님이 개척해서 세운 교회에 이제 어느 세월이 지나서 1987년도 2월 15일 날, 1997년도 8월 15일, 2월 15일 맞습니다. 기공하면서 일제강점기에 종탑 막 철거해갔지요. 그 신사의 돌 위에다가 이 종탑을 세웠답니다. 예. 참 역사가 깊고 신사참배 강요하는 그것을 이겨나간 참 선조들의 믿음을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신뢰성, 그래서 하나님 한 번도 나를 실망시킨 적 없으십니다. 이 곡 연주해 드리겠습니다. 지나온 모든 세월들 돌아보아도 그 어느 것 하나 주의 손길 안 미친 것 전혀 없네.
네, 여기 자세히 이제 그 종탑 내역이 있는 곳으로 자세히 가보겠습니다. 예, 여기 있습니다. 여기 보면은 예, 종탑이 일제강점기 때에 세웠다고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. 예, 자세히 나오죠. 네. 미 군정 때 여기서 분향을 했네요. 그렇게 하고 외성터에 그때 당시 당회장과 당회원들에 의해서 1989년 11월 5일 날 봉헌한 날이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행복한 하루 되세요.